여기 어, 쫄, 쫄면 뺏긴다. 쫄면 뺏겨.
십 초 남았다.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앞으로 주면 안 된다니까.
칠.
대건이가 올라와 줬어야지.
대건아, 이럴 때 올라와야 돼.
어이, 우리 수비했어 수비했어. 패스 냅다 주면 안돼. 체스트로 줘, 체스트로.
석영이 비었잖아.
오, 나이스.
아, 바로 쏘지.
반대까지.
야, 여기 너무 좁다. 여기서만 노니? 백코트 백코트. 대건이 미리 내려가 있지 마. 사십오 도 있어줘. 어, 이, 어 이거 위치가 좀 애매하네.
잘 갔어.
쓰리.
석영이 반대까지 안 떨구냐?
잡아 잡아. 앞으로 달려야지.
킵.
나머지 두 명 앞으로 달리고 한 명 받고.
속공을 아예 안 하는데.
화이트 볼.
어.
대건이.
어, 이 점. 어, 아무것도 아니야. 사이드. 이 점. 나이스 리, 나이스 리.
석영이 좋아.
받아줘야지. 내, 정진이가 내려와서 받아줬어야 돼. 이제 나- 앞으로 가. 일단 쭉 가. 하프 코트. 그럴 때 그냥 쭉 올라와도 돼, 되거나 그럴 때는. 줄각이 안 나오면.
드리블 놓으면 대건이도 붙어. 드리블 놓으면. 드리블 놓으면 대건이 붙어.
어, 이제, 이제.
대건이 붙어.
시현이 같이 감싸야지. 시현이 뭐해? 시현이 감싸줘야지. 시현이 오, 왼, 여기 아래. 시현아, 너 뒤에 있잖아. 그쪽 말고 임마. 그래, 그쪽.
가.
가, 가, 빨리 가,
어, 가야지.
주고 뛰어.
빨리 가, 빨리 가.
정진이 사십 초, 정진이 사십 초 대건아 늦었어.
아니야, 강세가 더 앞질러서 뛰었어야 돼. 줄각이 안 나와. 이거 너무 냅다 던지는 거 아니니?
<laughs> 시간 많은데.
<laughs> 그래.
대건이 가서 구경하는데?
야, 이거 패스 좀 위험하다, 얘들아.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이 포지션 뭔가 좀 안 되는데?
멤버가 좋긴 한데.
사이드.
석영아, 조금 너무 너무 글로 갔어. 조금 거리 둬도 돼. 조금 거리 둬. 그렇지.
한 명만 받아주고 나머지 달려야지.
나머지 빨리 달려!
정진이가 top 아니야? 정진이가 받아줘야지. 강석이 달리고. 이거, 이거 안 돼. 정진이가 사십오 도 줘야 돼, 먼저. 사십오 도 안 오면 너가 올라오라고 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반대,
반대.
대건, 대건아 너무 내려가지 마.
반대. 반대 보고.
석영이 반대로 가지고 공쪽 공쪽 밑에 석영아 공쪽 밑에 그렇지.
대건아 올라와. 대건아 코너에 미리 가있지 말고 여기서 받으라고 공을.
일단 top에 있을 때 공 받아주러 가야 돼.
그렇지.
그치, 그치. 다시 정상, 다시 정상. 저기 나오고. White ball, white ball.
그, 그, 그렇게 넘어가면 우리는 좋은 거야. 수비 성공이야.
대건이 더 나와서 받아라. 대건이 더 나와. 붙어있지 말고 나와라.
붙어 넣고 떨어져. 붙어 넣고 밀어넣고 떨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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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무 춥다. Line out, black ball.
창원 때 있으니까 편하다.
아, 아, 답답해 뒤지겠다, 진짜.
아이, 너무 많은 걸 주문해서 좀 과부하가 뭐야, 과부하가.
아,
와, 잘하신다.
괜찮아, 괜찮아. 가, 가, 가. 아, 이제 넘어갈 때 봐야 돼. 대건이 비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좋았다. 흐름 좋고. 다, 다시 빼고.
아우.
대건이 보고.
대건이! 대건이!
대건이 보고.
시현아 늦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시현아 늦어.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뭘 이렇게 어수선하지?
그렇지. 대건, 어우.
아유, 까비, 까비. 아, 이거 주기가 좀 빡세. 쓰리.
까비!
구. 마지막, 마지막 공격.
이십 초, 이십 초.
Good shot이야. 잘 쐈어, 잘 쐈어. 약간 급했다, 마음이. 괜찮았는데. 오케이, 이 점.
삼 초, 삼 초.
삼 초.
쏴, 쏴.
이거 마지막인가?
아니야, 하나 더 남았어.